매장까지는 얼마나 걸리는 거예요?
여기가 서울 중심지다 보니까 한 시간 조금 넘게 걸리는 것 같아요.
왜 이렇게 멀리 얻으신 거예요?
제가 지금 사는 데가 이제 강북 쪽인데 지하철도 한 번씩 탈 때도 있고 또 매장을 다른 데가 또 있기, 있기 때문에 매장들의 중심지로 좀 자리를 잡았거든요.
매장이 좀 여러 개 있으신가 봐요.
지금 가고 있는 매장 말고도 오봉집 같은 경우에는 하나 더 하고 있습니다. 총 두 개를 하고 있고 말고도 뭐 기타 부수적으로 또 제가 좀 하고 있는 것들이 또 조금 더 있습니다.
매장은 어디 어디 있는 거예요?
어, 지금 하고 있는 거는 오봉집 일단 지금 가고 있는 종로점, 하나 더 하고 있는 거는 숙대 쪽, 숙대 입구역점, 그렇게 해서 오봉집 두 개 하고 나머지 매장들은 이제 저기 뭐 공릉이나 대학로 뭐 이쪽에도 이렇게 있습니다.
그럼 다 메인 상권에 있는 거예요?
반은 동네, 반은 이제 <laughs> 메인 이렇게 좀 나눠져 있는 것 같아요.
그러면은 모든 매장의 중심지가 지금 사시는 곳이고,
네, 맞습니다. 그리고 사실 지하철로도 왔다 갔다가 좀 용이한 곳으로 가가지고 그걸로 지금 갔죠.
이 좋은 차를 냅두고 지하철도 타신다고요?
네, 또 한 방에 갈 수 있는 데들은 지하철을 많이 애용합니다.
아, 차 얘기 그만해야겠다. 욕먹겠다.
그러니까요.
<laughs>